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고자 하오니 주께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 사무엘상 육 장 십삼 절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왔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께 속건제물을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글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주들은 견고한 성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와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예, 이제 조금씩 풀리죠, 날씨가. 아, <laughs> 살만합니다. 이제 오늘은 하나님 홀로 이루신 승리의 귀환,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제 아침에 우리가 배운 대로 아, 블레셋에 칠 개월 동안 법궤가 있는 동안에 거기 엄청난 재앙이 왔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 법궤를 이스라엘 영내로 보내요. 그 벧세메스고요. 두 마리의 젖나는 소가 이 수레를 끌고 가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 법궤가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자기에게 재앙이 왔는지 우연히 왔는지를 시험하잖아요. 소가 곧장 가면 뒤에서 새끼들이 엄마를 부르짖어도 돌아보지 않고 가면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만약에 뒤에 어린 송아지들이 울면은 어미소가 돌아서 뛰거나 새끼에게로 가려고 하면 그건 우연히 온 것이다. 근데 그 소가 울면서도, 눈물을 흘리면서도 그 곧장 벧세메스까지 끌고 가잖아요. 그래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왔다, 그렇게 인정을 하게 되죠.
자, 오늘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법궤가 오는 걸 보고 반응하는 장면이면서 동시에 그 법궤를 들여다본 거로 많은 사람이 죽는 또 불상사가 일어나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우선 십삼 절로 십팔 절의 내용을 간략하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밀을 베다가 아마 이제 봄이었겠죠. 우리나라 유월에 보리 베잖아요. 눈을 들어 궤가 온 것을 보고 기뻐하죠. 왜? 하나님의 법궤 칠 개월간 뺏겼는데 돌아왔으니까. 그것도 전쟁에서 온 것이 아니고 그들이 스스로 가져왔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에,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있는 곳에 왔는데 나무를 패고 그 암소 두 마리를 번제로 드렸어요. 이 암소 불쌍해요. 에, 젖나고 새끼 떼어놓고 그런 어미소들이 와서 번제물로 드려졌죠. 이 사명자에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속죄 제물, 화목제물로 오셨잖아요. 이 송아지를, 이 소를 보면서 예수님을 보고 이 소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나요. 자, 레위 사람들이 궤를와 궤는 이거 법궤입니다. 에, 거기 금보물 상자가 왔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 자기들에게 임한 그 재앙, 독종 이런 것들이 쥐로부터 왔다 그렇게 생각하고, 뭐 오늘날 쥐가 전염병 일으키는 맞죠. 그래서 그 쥐를 형상화한, 만, 형상화한 금으로 만들었어요. 여러 상자 싣고 왔는데 얼마나 돈이 많이 나겠어요. 그러니까 법궤가 돌아왔는데 금상자까지 같이 온 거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돈을 벌었죠. 자, 블레셋 다섯 방백이 가지고 온 거예요. 에글론으로 그 사람 돌아갔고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하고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평소에는 이렇게 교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서로 문화 교류가 있었는데 전쟁을 할 때는 적이 되는 거라. 그래서 다섯 고을 사람들인데 거기 아스돗 사람, 가사 사람, 에글론, 아스글론 사람, 에글론 사람, 가드 사람 이렇게 됩니다. 사실 그 가사, 가드, 가드인가요? 여기는 블레셋 수도 같은 곳이었기도 하죠. 그래서 그 다섯 고을 사람들이 이제 와서 위하여 그 쥐로 쥐 형상으로 만든 금 마스코트 같은 거죠. 그걸 가지고 왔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 홀로 언약궤의 방향과 머물 곳을 주도하신다. 그 하나님의 법궤가 다곤 신전에 가니까 다곤 신상이 무너졌고, 그리고 그들이 여러 자기들 고을로 보냈는데 가는 곳마다 재앙이 오니까 그들이 더 이상 못 가지고 있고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려보냈잖아요. 그러니까 그 법궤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방향을 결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오늘도 이 우주 삼라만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 주권 사역이에요. 우리는 다만 거기에 반응하여 믿음으로 따라갈 뿐이죠. <clears throat> 자, 칠 개월간만 돌아왔, 칠 개월만 돌아왔죠. 언약궤가 사람들 없이 홀로 이스라엘로 돌아올 줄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하루아침에 돌아온 거라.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과 칠십여 년 이렇게 에, 그 등을 지고 있고 적대 관계에 있지만 우리는 통일되기를 꿈꾸는데 이 통일도 저는 어느 날 하루아침에 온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가 되었을 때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돌아왔어요. 일제 삼십육 년에 우리나라가 일제 서름을 겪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어느 날 아침에 광복이 왔어요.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통일이 올 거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주를 섭리하기 때문에. 우리 개인의 역사도 하나님이 이렇게 섭리하셔요. 고로 오늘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 낙심하지 말고, 절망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아야 돼. 왜? 어느 날 하나님 하루아침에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는 분입니다. 자, 근데 게다가 언약궤가 금독종 금주를 선물로 가지고 왔잖아요. 가 블레셋 다곤을 이기게 하시고 전리품까지 하나님이 직접 가져온 거라. 이스라엘이 뭐 전쟁을 해서 뺏은 것이 아니고 그들이 스스로 갖다 바친 거죠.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승리의 귀환, 은혜의 귀환, 축복의 귀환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약궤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고 승리의 기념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속건제를 드리기 위하여 이 제물을 보냈는데 속건제도 드리고 번제, 번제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서원제이면서 감사제사가 되겠습니다. 화목제라고 볼 수 있죠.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했는데 하나님의 무능 때문에 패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불순종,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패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래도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스스로 돌아온 거죠. 야, 놀랍잖아요. 오늘 우리가 연약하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신앙하면 우리도 하나님께 징계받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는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홀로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주의 백성 편이며 우리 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한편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내용을 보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금한 법궤를 들여다봤어. 이거 보면 안 돼요. 이거는 제사장 외에는 손을 댈 수 없어요. 근데 일반 평민이 법궤 뚜껑을 열고 들여다봤어요. 그날 칠십 명이 죽었는데 어떤 성경에는 오만 명이 죽었다래요. 그러니까 합하면 오만 칠십 명, 엄청난 숫자잖아요. 오늘날도 오만 칠십 명이면 엄청난 숫자예요. 죽었어요. 큰 살육을 당해서 슬퍼했다, 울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여호와의 법궤를 들여다본 거라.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서리요 이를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게 할까 하고 전령들이 기럇 여아림 백성들에게 법궤가 블레셋으로 들어왔으니까 기럇 여아림 너네 가져가라. 기럇 여아림은 국경지대인데 그리로 가져가라. 그렇게 이제 통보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언약궤로 인해 축제가 벌어진 것은 참 감사한 일인데 벧세메스 사람들에게는 또 비극이다. 하나님을 알되 바로 알자 호세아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에 대해 바로 알지 못한 것이 이들에게 재앙을 초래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공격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바로 섬겨야 돼요. 어, 교회를 다니고도 저주를 받거나 교회를 다니고도 재앙이 오거나 교회를 다니면서도 징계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똑같은 음식도 잘 먹으면 우리에게 영양이 되지만은 잘못 먹으면 우리에게 독이 되잖아요. 하나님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 바로 섬기면 복이 되고 잘못 섬기면 안 섬기는 것도 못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아예 신앙을 포기할, 그건 아니죠. <laughs> 그건 아니에요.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 외에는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을 호기심으로 접근했다가 그들이 많이 죽었다. 고로 우리 신앙생활은 호기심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접근해야 돼요. 신실한 믿음으로 접근을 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호기심으로 접근했던 이 벧세메스 사람들을 블레셋을 공격하듯이 자기 백성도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이 좋은 세포들이 있잖아요. 어, 그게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데 그 세포가 변질되면 암세포가 되어 스스로 우리 몸을 공격하잖아요. 어, 무서운 것이죠. 그러므로 자가면역증도 그 자기 세포를 자기가 공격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잘못 섬기면 하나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 중요하지요. 교훈이 있습니다. 에, 하나님은 그, 어, 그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진정한 회복이다. 그렇게 가르쳐요. 이들이 법궤 없이 예배 생활을 제대로 못했는데 법궤가 오므로 이제 예배가 회복이 됐으니까 그들에게 축복이 올 수가 있게 됐습니다. 블레셋의 에, 그 변질된 속건제 대신 이들이 바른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율법을 따르게 된 걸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언제나 바른 신앙 안에, 신앙, 신학 안에 바른 신앙을 갖도록 해야 됩니다. 예, 중요한 것은 왕이 없던 시대에 이들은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는데 우리 법궤를 통하여 하나님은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하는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죠. 한편 법궤가 돌아왔을 때 그들이 들여다봐서 호기심으로 접근했다가 많이 죽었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서야지 바른 지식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우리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것도 깨닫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고자 하오니 주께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